모든 학생들이 다 써요. 거의 합격이 불가능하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바가 뭔지를 알아줘야 돼요. 자, 오늘은 하버드대학교 전격 분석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저희가 하버드대학교 입학 사정관들이랑 얘기도 해보고 그리고 뭐 dataset이랑 외부 자료들 분석한 자료니까 되게 유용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하버드대학교는 되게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대학교죠. 그래서 모든 유학생들이라면 한 번쯤은 꿈꿔보는 대학교인데 우리가 이 대학교를 입학하려면 어떤 거를 알아야 되는지는 가장 마지막에 말씀을 해드릴 거고 먼저 전반적인 분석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우리가 하버드 대학교를 들어갈 거면 에스에이티 optional이 불가능합니다. 다른 한 삼십 위권 정도 학교 같은 경우에는 에스에이티를 optional로 했을 때 가능할 수 있는데 국제학생이라면 에스에이티가 거의 필수적으로 요구가 되거든요. 그래서 에스에이티 optional은 절대 믿으면 안 돼요. 이거 되게 중요한 파트입니다. 이거 밑에 하버드 대학교가 어떤 식으로 이제 에스에이티를 채점하는지를 나와 있는 자료인데 법적 문제 때문에 이거를 전부 다 투명하게 한번 공개한 적이 있었는데 어, 일 점이 가장 높은 점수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일 점이 가장 높은 점수고 이 점 같은 경우가 그 다음 높은 점수, 삼 점이 이제 그 다음 높은 점수. 그래서 일 점이 가장 좋은 점수예요. 여기 삼 점을 봤을 때 에스에이티가 mid six hundred에서 low seven hundred이거든요. 이 정도면 우리가 국제학생 기준에서 천사백 점 후반대 정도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천사백 점 후반대, 이 내가 삼 점을 받았을 때 하버드 지원하면 합격률이 몇 프로냐? 라고 했을 때 영 점 영삼 퍼센트입니다. 영 점 영삼 퍼센트. 거의 합격이 불가능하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버드 대학교를 지원하고 싶다 라고 하면 최소한 에스에이티는 그래도 어, 칠백 점, reading, writing 칠백 점 이상, 그리고 어, math는 팔백 점 나와서 한 천오백 점 초반 정도가 돼야지 그래도 하버드 대학교에 지원해 볼 만하다. 그래서 여기서 최소한 이 점은 받아줘야 돼요. 하버드 대학교를 지원을 하고 싶으면. 자, 그리고 에스에이티 percentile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하버드 대학교 오십 퍼센트는 어느 정도 에스에이티 점수를 가지고 있냐라고 했을 때 보통 천오백오십 점입니다. 상당히 높은 점수죠. 이게 제가 컨설팅 하면서도 항상 느끼는 건데 에스에이티 뭐 중요할 때도 있고 안 중요할 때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top 학교를 노릴 때에는 에스에이티 점수가 기본적으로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에스에이티 점수를 optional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이 optional의 의미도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하버드 대학교나 이런 뭐 코넬 대학교, low 아이비죠. 이런 곳에서 말하는 optional의 의미는 뭐냐면 내가 실질적으로 테스트를 볼 환경이 안 돼. 예를 들어서 뭐 컴퓨터가 없다든지 아니면 우리 집에 테스트 센터가 너무 멀다든지 아니면 에스에이티 돈을 에스에이티를 볼 돈이 없어. 이런 경우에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optional이라는 옵션을 넣어준 거지, 국제학교 다니고 학비 빵빵하게 내고 내가 돈이 충분히 있는데 테스트 optional 한다? 그러면 자동 삼 점이에요.
or 삼 점 이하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비리그 학교를 지원할 때는 SAT 점수가 거의 없으면 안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거는 뭐 아이비리그 학교, 뭐 low 아이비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그래도 어떻게든 저희가 EC 만들어서 비벼가지고 넣을 수 있는데 HYPS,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스탠퍼드 그리고 엠아이티 포함 이 다섯 개 학교 같은 경우에는 SAT 없이 들어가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에스에이티가 선생님 천사백 후반인데 아이비리그 HYPS가 한번 써볼까요? 어, 써도는 괜찮거든요. 저희가 도와줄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 HYPS를 노릴 거면 최소한 에스에이티는 천오백 점 이상은 가지고 와야 된다. 그래서 이 파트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영 점 영삼 퍼센트는 거의 뭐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하지 말고 영 점 영삼 퍼센트라고 제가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엄마 아빠가 하버드를 나온 학생들이나 아니면 내가 운동에서 뭐 올림픽을 땄거나 되게 특출나요. 그 정도 실력이 돼 하는 학생들이 낮은 점수로 합격한 게 통계에 반영된 거여서 여러분들이 그 영 점 영삼 퍼센트라는 통계도 되게 조심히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Affirmative Action, 인종 할당제가 폐지가 됐습니다. 이거는 트럼프 정부 들어와서 다들 알고 있는 거죠. 당연히 인종 할당제가 폐지된 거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데 이게 실질적인 데이터에 드러나냐라고 하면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구 년부터 하버드가 공개적으로 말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우리가 실질적 공개 데이터가 없어도 분석을 해볼 수 있잖아요. 실질적 공개 데이터가 없, 데이터가 없을 때 분석을 해보면 흑인 학생들이 생각보다 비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아시안계 학생들이 합격률이 되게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는 좀 나쁜 소식이었죠. 아, SAT 없으면 SAT 점수 안 나오면 합격하기 되게 어렵네요. 나쁜 소식이었는데 인종할당제 폐지는 국제학생들한테는 너무나도 좋은 소식이에요. 그래서 실질적인 데이터는 없지만 어느 정도 추려봤을 때 아시아인계 합격률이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올라가고 있다. 물론 그렇다 해서 인종할당제가 표면적으로 폐지됐을 때 완전 똑같아지냐? 이건 아니에요. 아직도 흑인들이 합격률이 조금 더 낮은 SAT 점수가 더 높긴 하거든요. 그래도 표면적인 부분은 많이 바뀌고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공정성의 문제가 대두가 되니까 하버드 대학교뿐만이 아니라 아이비리그 대학교 전체적인 트렌드가 legacy students랑 donors의 합격이 떨어졌어요. 즉, 우리 엄마 아빠가 하버드 나왔어? 합격할 수 있어? 이 확률도 떨어지고요. 우리 엄마 아빠가 기부해서 합격할 수 있어? 이 확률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엄마 아빠가 하버드도 안 나오고 나는 기부도 안 하는데 하버드 합격할 수 있나요? 충분히 합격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이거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early 합격률이, 수시 합격률이 레귤러 합격률의 한 세 배 정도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꼭 하버드를 입학하고 싶다 라고 하면 하버드를 얼리로 넣는 거를 추천드려요.
특히나 이게 국제학생들이 어, 선생님 그냥 하버드 레귤러로 넣어도 괜찮지 않나요? 가능은 한데 중요한 거는 국제학생들이라면 저는 더더욱이 얼리를 추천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얼리 같은 경우가 조금 더 SAT standard도 낮고 EC 같은 경우는 뭐 다들 빵빵하니까 이거는 크게 걱정이 없는데 제가 크게 생각하는 점은 SAT standard가 낮아요. 그래서 얼리를 지원하는 게 합격률이 세 배 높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이씨를 해야 될지를 우리가 어떤 과외 활동을 해야 될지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지금까지 간단히 말씀드렸을 때 단순 봉사 같은 거 이거는 감점 요인입니다. 제가 이거는 직접 그 나중에 인터뷰 영상이 올라갈 건데 직접 입학 사정관분들이랑 인터뷰 해가지고 나온 결과값이거든요. 우리 국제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뭐예요? 채드윅을 예로 들어볼게요. 송도에 있는 뭐 다 캠핑 가죠. 다 봉사활동 한 번씩 가죠. 이런 거 쓰잖아요. 단순 봉사인지 알아요. 그 우리 케냐 이런 곳으로 돈 내고 가는 거 그거 전부 다 안다니까요. 입학 사정관들이 아, 너 돈 주고 케냐 갔구나. 봉, 봉사하러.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봉사활동이 모든 학생들이 다 써요. 이 단순 봉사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포인트가 뭐냐면 우리 단순 봉사는 오히려 감점 요인이 됩니다. 어떤 이씨를 해야 될까라 고민이 들면 단순 봉사 말고 내가 사회적으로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 봉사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그리고 나한테 맞는 봉사 한번 예를 들어보자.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사이콜로지 메이저를 하고 싶어요. 저희가 이번에 원서 작업했던 학생이 썼던 방법 중에 하나인데 사이콜로지 메이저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 사이콜로지 메이저에 관련된 봉사활동을 가져야 돼요. 심리학적으로 남들을 치료해주는 봉사라든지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심리랑 아동을 엮어가지고 남들을 치료해주는 봉사, 이런 식으로 봉사활동을 가는 게 오히려 그 학생의 스파이크, 즉 내가 강점을 부과하는 봉사, 부각하는 봉사활동을 가져야 돼요. 이 파트를 알아줬으면 좋겠고, 두 번째, 한국형 봉사활동은 최악입니다. 봉사활동뿐만 아니라 뭐 다른 것도 똑같아요. Korean something something 이렇게 나오는 봉사활동들, 봉사활동들 있죠. 이런 거 전부 다 엄마 아빠 회사인 거 알고 있고요. 한국에서 돈 내면 할 수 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한국형 이씨 같은 경우에는 또 크게 감점 요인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이씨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런 이씨가 있어요. 하버드 대학교 writing camp 아니면 프린스턴 대학교 무슨 어디 서머 캠프. 최악입니다. 최악이에요. 모든 입학사정관들이 말하는 거의 최악 중에 최악을 꼽으라면 그거거든요. 그래서 제발 그 이름만 하버드, 프린스턴 붙인 그런 캠프 이런 거 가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맞는 봉사활동을 해줘야 돼요. 아니면 우리 아이가 맞는 이씨를 해줘야 돼요. 자, 제가 이렇게 보통 말씀드려요.
입학사정관들이 원서를 한두 개 받겠어요? 얼마나 많은 원서를 받겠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내가 하버드 입학사정관인데 어? 얘 하버드 캠프 갔다 왔네? 대단한 녀석이다 하고 뽑을 것 같아요? 절대 안 뽑죠. 이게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어떤 식으로 원서랑 이씨를 써야 되냐면, 내가 라면을 너무 사랑한다 해볼게요. 내가 라면을 사랑해. 세상에 있는 라면을 다 맛봐보고 싶어. 그래서 유럽도 여행을 다니고 미국도 여행 다니면서 라면만 먹었어. 그리고 내 꿈이 라면으로 이 세상을 바꾸는 거야. 실제로 이 학생이 스탠퍼드에 합격했습니다. 이거 실제 있는 이야기예요. 근데 방금 제가 라면 얘기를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재밌지 않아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딱 라면이 맛있다고? 에세이도 다 라면이야. 내 이씨도 다 라면 관련된 거야. 내 봉사활동도 라면 끓여줘가지고 친구들한테 준 거야. 뭐 물론 이 봉사활동이 라면 끓여줘서 친구들한테 줘가지고 합격한 좋은 봉사활동은 아니죠. 왜 좋은 봉사활동이야? 나한테 맞는 봉사활동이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이씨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씨를 선택하거나 어떤 봉사활동을 선택할 거면 내가 가장 사랑하는 바가 뭔지를 알아줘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두 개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단순 논문 이름 추가하는 거, 이것도 다 알고 있어요. 입학사정관들이. 이것도 최악의 이씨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어떤 이씨들이 안 좋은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이렇게 간단하게 좀 알아봤는데, 솔직히 말하면 하버드 대학교에 대해서 얘기하려면 세 시간 잡고 얘기할 수 있어요. 세네 시간 얘기할 수 있는데 제일 기본적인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거거든요. 제발 이런 것만 하지 않아도 평균 이상은 될 거예요. 왜냐하면 국제학생들이 너무 이걸 많이 하거든. 그래서 어디 컨설팅을 결정하실 때 저희한테 하란 말이 아니에요. 저희한테 하란 말이 아니라 어디 컨설팅을 결정하실 때 아이를 전부 다 캠프 보내가지고 한 번에 가가지고 뭐 플랜카드 들고 컨설팅 끝, 뭐 이씨 끝, 전부 다 봉사활동 이십 명끼리 가가지고 와, 우리 이런 봉사활동 했어요. 플랜카드 걸고 이거 이씨 쓸게요. 이런 봉사활동은 절대 가시면 안 돼요. 컨설팅 업체 선정하시거나 이럴 때도 되게 주의하시라는 거. 저희한테 꼭 일 대일 무료 컨설팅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무료로 어떤 식으로 아이를 이끌어 나갈지 진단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 대일 무료 컨설팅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하버드대학교 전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